범죄 조직 자금과 연결될 수 있나요? 금융거래나 자산 이동 과정에서 의심스러운 패턴이나 다수 계좌 간 반복적 송금이 발견될 경우 수사기관은 이를 범죄 조직과의 연계 가능성으로 판단할 수 있으며 특히 고액 현금 입출금, 해외 송금, 가명계좌 이용 등은 자금 세탁 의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사건 대응에서는 거래 내역과 관련 문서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거래 목적과 출처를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 조력을 통해 자료 제출 방식과 진술 전략을 사전에 준비해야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 당사자와의 관계, 계약 내용, 이전 금융기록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법적 리스크를 평가하고 필요시 수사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금융기관과 협력해 의심거래 보고에 대한 적법한 대응 절차를 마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언은 수사 대응, 증거관리, 법적 책임 범위 판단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므로 초기부터 체계적 전략 수립이 필수적입니다.